마을 안에서 어른과 아이들이 다양한 경험을 하며 살아있는 교육이 이루어지고 있는 마을교육, 마을돌봄 들어본 적 있으신가요? 이웃과 함께하는 재미를 알아가며 세상에 알리고 바꾸어 나가는 마을교육 활동가들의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마중물 마을교육 공동체 대표직을 맡고 있는 박혜리입니다. 마중물이란 우리가 그 한 바가지의 물이 굉장히 소중하잖아요. 그 마중의 역할을 하고 싶었고, 한 아이를 키우려면 온 마을이 필요하다는 취지하에 다양한 교육 공동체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신화와 역사가 살아 숨쉬는 천하의 명당인 학마을에서 마을교육 활동가로 활동하고 있는 박선례입니다. 우리 공동체의 이름은 학마을 주토피아입니다. 학마을 주토피아는 마을 공동체의 공동체성을 기반으로 해서 아이들을 민주시민으로 성장시키기 위한 다양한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마을교육 공동체입니다. 우선 처음에 시작할 때는 대안교육을 위해서 활동을 시작했고요. 지금 현재는 2021년부터 방과 후 마을학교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우주작은 도서관의 정진일 관장입니다. 저희 우주작은 도서관은 우리가 주인인 작은 도서관입니다. 그래서 마을의 이용자들 또 이곳을 이용하는 아이들이 주인인 그러한 도서관입니다.
마중물 마을교육 공동체에서 주관하는 탄소중립 실천을 위한 올바른 먹을거리로 준비를 했습니다.
누구나 24시간이라는 거. 제가 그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단순히 교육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교육을 하고 나면 실천할 수 있는 쿠킹 클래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쿠킹 클래스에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 마을 단위 안에서 작은 실천이 전 지구를 살릴 수 있는 좋은 취지가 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준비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유성구에서 마중물 마을교육 공동체 활동을 하고 있는 마을활동가 민효선입니다. 저는 2019년도에 공동체를 돌보는 활동을 하다 보니까 우연히 마중물 마을교육 공동체를 알게 돼서 회원으로 함께 활동을 시작하게 된 동기가 되는 것 같습니다.
마을에서 이루어지는 모든 교육들은 굉장히 소중하고 굉장히 다이나믹하다고 또 생각을 하고 있고, 내가 학습자가 되기도 하지만 교육자가 되기도 하는, 주고받으면서 성장한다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저는 마을 교육이 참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 또 우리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저희는 함께 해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뭐 조선, 동아 뭐 그런 걸 보겠죠. 중앙 이런 신문을.
제가 성장할 때는 대보름 때 밥 얻으러 다니기, 쥐불놀이, 회관이나 마당에서 공깃돌놀이 하기, 이렇게 상호 역동적이고 재미난 놀이를 통해서 어린 시절의 추억이 아주 따끈따끈하거든요. 근데 현재 아이들은 그것과는 좀 거리가 먼 그런 삶을 살고 있잖아요. 내가 행복할 때 다음 세대도 행복해질 수 있는 이런 바탕이 이 작은 마을에서 이루어진다면 그만큼 더 신뢰할 만한 기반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을교육을 본격적으로 시작한 거는 협동조합을 만들고 대안학교를 창립을 하면서부터였는데요. 하면서 든 생각은 이 마을 교육이냐 아니면 복지냐라는 갈등을 좀 했었거든요. 방과후 마을학교라는 이름 자체가 주변에서도 되게 생소했고 대전 지역에서는 특히 더 생소한 부분이 없잖아 있었거든요. 나에게 마을 교육이란 삶 그 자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마을 전체가 아이들의 성장과 어른들의 배움의 장이 되어야 되고 그런 부분에서의 공동체가 만나야 되고 어우러져야 된다라는 생각이거든요. 아이들이 스스로 판단하고 또 그 판단한 걸 실행해보고 그리고 실행한 것에 대한 평가를 해보고 다시 재실행하고 이런 구조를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경험의 수치를 늘리고 그 경험의 수치가 바로 지혜로 싹틀 수 있는, 그리고 이 지혜가 아이들을 더 풍성하고 행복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과정과 그런 여건, 그런 조건을 만들어주는 것이 바로 어른들이 해야 될 역할이다라고 생각하거든요. 그것이 마을에서 이루어진다면 마을 전체가 아이들의 교육장이 될 수 있는 거고 또 삶터이자 배움터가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하객들 나비사랑방의 매니저로 활동하고 있는 박윤이라고 합니다. 저희 하객들 나비사랑방은 6년 전에 구암 평생학습센터 지원 아래 시작됐고요. 저는 2년 전부터 매니저로 지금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강사 경험이 없었던 주민이 역량을 키워서 강사로 활동할 수 있는 모습을 보는 게 굉장히 흐뭇하고, 그 다음에 수업을 참여했던 참여자들이 그 이후에도 또 새로운 거 많은 다른 거를 하고 싶다고 얘기할 때가 뿌듯했습니다.
자, 그렇지. 밀어. 우와, 밑에 파란색도 같이 하는 거야. 쭉쭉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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아이들은 어른들의 작은 축소형이 아니라 우리 어른들과 똑같은 하나의 인격체라고 하는 사실을 알고 이 인격체들이 바르게 자라날 수 있도록 우리가 바르게 교육해 나가는 것, 함께 교육해 나가는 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커다랗고 컴컴한. 또 뭘까? 티귿.
티귿.
아, 며가 무슨 뜻일까?
터널.
가로지르며가 무슨 뜻이지?
뭔가를 헤치고 나아가다.
어디서 만든 것 같아? 아까 우리 저 라온은 한글이니까 우리나라에서 만들었겠지?
함께 마을에서 시민들이, 아이들이 모두 함께 성장해 나가기 위한 공간이 바로 도서관입니다. 돌봄을 운영하고 있는 겁니다.
어, 이 잼블루라는 회사인데 이 회사의 사장님인데 이걸 우리나라에서 만든 게임이다?
영어를 왜 이렇게 잘 알아요?
Cherry.
정말 훌륭하지?
Is this make of Japan?
나 영어 이름이 체리인데? 내 영어 이름이 체리인데?
어쩔 TV.
체리.
자, 이건 뭘까? 색깔 우리 하나 파란색, 파란색 줘야지. 파란색을.
난 노란색으로 하겠습니다.
저 빨간색.
이 시간은 나도 예술가 수업 시간이에요. 그래서 아이들이 자기의 생각을 또 마음껏 표현하고 또 표출하는 그런 수업 시간으로 아이들이 굉장히 즐거워하고 행복하는 시간입니다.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이게 새로운 거야, 이거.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이들을 어떻게 도와서 우리가 함께 키워나가고 함께 성장해 나가고 좋은 사회, 밝은 사회를 만들어 나갈 것인가, 이렇게 만들어 가야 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자, 건이랑 다인이 보세요. 종이에다 물감을 짜고.
Hickory dickory dock, the dog barked at the clock. The clock struck three, fiddly dee.
어떤 팔로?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이거 쓰고 나서 이거는 우리의 인생과도 같습니다. 오. 옛날 안 좋은 일만 있다가 꼭 좋은 일이 있을 거라는 그런 뜻이에요. 아.
마을교육의 전망은 밝다라고 얘기할 게 아니라 우리가 밝혀나가야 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하고 싶습니다.
나에게 마을교육이란 서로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
삶 그 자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나에게 마을 교육이란 수강자, 그다음 매니저, 그다음에 저희 학마을 같이 성장이라고 생각합니다. 파이팅! 사랑해요. 놀러오세요.
Hickory dickory dock, the mouse ran up the clock. The clock struck one, the mouse ran down. Hickory dickory dock, tick tock, tick tock. Hickory dickory dock, the bird looked at the clock.